예, 이번에 또 한 마리 잡았습니다. 이번에는 아주 각도를 좀 다른 곳으로 해가지고 경치 좋은 데로 찍어 보겠습니다. 아, 이야, 아따 손맛 좋습니다. 예, 막 사는 맛이 납니다. 야, 이거 완전히 막 저 바다도 경치도 좋고 보세요. 뭐 인생 이렇게 즐기는 겁니다. 뭐 사람이 뭐 한다고 그렇게 바둥바둥 삽니까? 세상 뭐 그렇게 물고 뜯고 삽니까? 이거 얼마나 좋습니까? 바닷가에 나와서 신선한 바람 쐬고, 아따 이래가 또 내일은 또 우리 다음 주에 또 서울 올라가서 우리 딸내미 또 미국에서 오는데 청소해야 됩니다. 이거 가지고 가가지고 청소하고 나서 그릴에 한번 구워 먹어 보겠습니다. 이 매운탕도 맛있습니다. 이 성대라는 게 아주 좋은 고기입니다. 그렇지만 사람들은 고기 잡아가 다 버립니다. 왜 버립니까? 자연산을 먹어야지요. 건강을 챙기세요. 예, 감사합니다.